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제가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된 이유는요. 오늘은 대유플러스를 보려고요. 네, 그래서 지금 딱 보시면 어떻습니까? 뭔가 어, 아이티 관련인가? 라는 생각이 잠깐 드시죠? 그래서 사업 부분에 가서 보시면요. 정보통신 사업 분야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클릭해 보시면 어, 네트워크 통신 장비의 개발, 제조, 예, 그 다음에 네트워크 솔루션, 그 다음에 통신 서비스를 위한 장비 공급을 주 사용으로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래처가 어딘가 하고 봤더니만 케이티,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엘지유 플러스와 같은 우리나라의 삼 대 대기업과 예, 이렇게 고객을 해가지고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요런 것들은 좋죠. 어, 안정적이구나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말고도요. 이렇게 방송 장비, 전송 장비 이렇게까지도 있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클릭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여기 태양광 발전, 나노 신소재도 지금 이렇게 네, 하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업력 요런 것들은 한 번씩 읽어보시면 아, 이 회사가 요렇게까지 하는구나 라고 아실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한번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치에이 사업이 뭐지 하고 봤더니만 아, 오이엠 회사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가 우리 우리 이런 거가 필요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줘. 이렇게 얘기하면 그 이 회사 지금 대유플러스 그 회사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요 보내줍니다. 그러면 그 회사가 이렇게 딱 이, 이, 이름을 딱 새겨가지고 아, 우리 회사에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내보내는 거죠. 예, 요런 거예요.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아, 솔직히 뭐 엄청 뭐 대단한 회사를 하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어, 네, 아주 네, 딤채쿠 공기청정기 여기 보시면 뭐 위니아 뭐 이런, 위니아 에어컨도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더 오리지널 딤채 김치 냉장고 그리고 뭐 예, 전기밥솥까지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뭐 바로 가기들이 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클릭 한 번씩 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고요. 그리고 아, 뭐, 아, 피아이 전략 사업은 또 뭐지? 라고 봤더니만 요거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어, 아이티 시스템을 얘기하는 건데요. 뭐 아주 쉽게 얘기하면 그 딤채 있죠. 딤채. 요렇게 앞에 표지 몇 도. 예, 뭐 몇 도고, 그리고 이거는 뭐 김치를 익힘으로 할지 아니면 계속 뭐 숙성으로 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네, 되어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는. 네, 일단 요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그래서 차트 쪽으로 이제 넘어가 보면요. 섹터를 제가 한번 봤는데요. 이 회사의 섹터는 좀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비철금속 부분이랑 자동차 부품도 해, 해당이 되고요. 예, 콜드체인 저온 유통도 돼요. 그리고 탄소 나노튜브까지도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체크해 놓으셔야 됩니다. 왜냐면 홈페이지만 딱 봐서는 약간 요렇게는 솔직히 저 연관을 못했는데, 아, 또 섹터를 나눠진 거 보고 이슈 이렇게 관련된 것들을 보니까 어, 콜드체인 관련해서도 또 굉장히 이슈가 있었었잖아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 콜드체인 관련 부분에 있어서는요, 공시가 하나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 혈액 냉동고 의료기기 제조 인증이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말 그대로 혈액 냉동고, 그러니까 일반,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일면 백신 냉장고, 이것을 식품의약 안전처로부터 인증을 받았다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예, 어떠한 보시면 여기 영하 칠십오 도부터 영상 십 도까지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면 코로나 백신 등을 맞춤 보관할 수 있습니다 라고 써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뭐 이렇게 수주가 떠난다든지 뭐, 예, 뭐 나라에서 이 회사를 지정한다든지 하면 아무래도 조금 더 좋겠죠. 회사의 어떤 이윤이나 이런 거 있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주 중요한 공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꾸준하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항상 보는 걸 봐야겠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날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삼십 퍼센트 이상 변동이라는, 네, 딱 보시면 공시가 있는데요. 요 공시에 내려와서 보시면 어때요? 매출액이 근데 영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예, 영업이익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고 당기순이익까지도 적자 전환했어요. 그래서 이유가 뭔가 하고 봤더니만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및 부채 등에 대한 평가 손익과 그다음에 평 가치 손익 등의 반영에 따른 당기순이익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이 일시적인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왼쪽으로 와서 보시면 일단 예, 공시한 대로 매출액도 조금 줄고요. 영업이익도 줄고 당기순이익이 적자 전환하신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요거를 이제 체크를 해보신 다음에 분기, 그러니까 올해는 그럼 어떠한가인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올해를 한번 체크해 봤을 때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같은 경우는요. 네, 매출액이 오히려 이 이천이십 년 사 분기 때보단 좋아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도 좋아졌고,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여기서는 흑자 전환하신 걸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이 분기 때는요, 매-, 영-, 매출액은 조금 더 늘었는데 영업이익이 조금 줄고요. 당기순이익이 다시 적자로 조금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또 앞으로 꾸준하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랑, 그러니까 이제 삼 분기랑 사 분기까지도 꾸준하게 지켜보는, 네, 그렇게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예, 또 보셔야 되는 것은 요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무슨 소리인가 봤는데 한번 읽어봤더니만 보니까 칠월 이십일 날 타인에 대한 채무 보증 결정이라고 지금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근데 이게, 어, 공시가 칠월 이십일 날 있었는데 이게 불성실 공시법이 지정 예고이 뜬 거예요. 이게 또 뭔 말인가 하고 봤더니만, 아, 이 칠월 이십일 날 이 뜬 공지 있죠. 예, 타인에 대한 채무 보증 결정을 했다라는 이 공시를 원래 이게 사월 이십일 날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실을 늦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아, 약간 요런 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저는 요렇게 되면 약간 신뢰도가 깨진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일단 그런 생각이 들었고 앞으로 조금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우리가 피해를 입으면 안 되거든요. 어찌 보면 되게 돈이 왔다 갔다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 투자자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는 건데 이거를 자기네들 마음대로 어, 늦게 뭐 한 삼, 사 개월씩 늦게 공시를 했다? 이건 조금 문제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알고는 계셔야 돼요. 이 회사가 그런 이력이 있다. 예, 어, 진짜 꼭 반드시 필요한 그런 공시를 뒤, 뒤늦게 했다라는 것을 뭐 어찌든 그 실수가 됐든 어찌 됐든 전 잘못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생각하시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나중에 앞으로도 그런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눈여겨봐야 되는 거죠. 공시를 수시로 한번 체크, 체크를 꼭 해보셔야 되는 거죠. 네, 아셨죠? 그리고 팔월 이십육일 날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을 했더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음, 제가 조금 걱정을 했던 게, 어, 좀 액이 높나? 그러니까 그 비중이 높나 봤더니만, 어, 낮진 않더라고요. 한 십 퍼센트 정도 저는 괜찮다고 보는데 한 십이 퍼센트니까 예, 엄청 작은 건 아니고요. 그래도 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앞으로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이백억 원 규모로 지금 네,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지금 이 전환권 사채가 나중에, 나중에는 이렇게 주식으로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차트를 한번 가서 볼게요. 차트 같은 경우는 딱 보니까 어때요? 저는 이거 딱 보면서 항상 요새는 거래량들이 자꾸 눈에 들어오는데요. 거래량이 이천이십일 년에 엄청 터졌네요. 그러면서 여기 주가가 빵빵 뜨어진 것은 지금 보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앞전에 보니까 추세가 어때요? 추세가 원래 이렇게 그냥 하락 추세였는데, 예, 누군가가 이렇게 돈을 한번 쓰면서 주가가 들어 올려졌고, 그 이후에도 돈을 쓰면서 다시 또 주가가 들어 올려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는 네, 우상향 추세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주가를 당겨서 봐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당겨 볼게요. 당겨 봤더니 어때요? 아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추세는 하락이었는데, 네, 추세가 요렇게 하락이었는데 어느 순간 누군가가 돈을 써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렸고, 이 상태에서 또 돈을 누가 또 써가지고 더 가파르게 끌어올렸고, 예, 그리고 그 이후에 어때요? 여기서 더 많은 역사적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완전 주가를 가파르게 끌어올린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지지선에서 살짝 일단 체크만 해보자고 하면요. 여기 꼭대기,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떨어진 값, 그 다음에 여기 매집봉처럼 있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솟았던데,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출발하기 전, 요렇게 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주가를 당겨보는 거죠. 요렇게 당겨보면요. 어, 일단은 얘가 지켜줘야 되는 선들이 조금 눈에 보이네요. 예, 그래서 보시면 여기 앞에 지금 음봉으로 솟구쳤다가 막 엄청, 예, 거래량 없이 이렇게 쭉 횡보했었잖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격도를 좁히면서 여기서 딱 슈팅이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거래량이 좀 터졌죠. 요렇다라는 것은 요만큼, 예, 요만큼이 요 앞에 어떠한 본전을 주는 형태가 아니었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봤더니만, 어, 일단은 여기까지는 본전을 다 줬겠구나. 네, 여기까지는 본전을 다 주는 흐름이겠구나. 예, 이 거래량이요. 예, 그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주가를 다시 이렇게 빼거든요. 여기까지 뺐다가 지금 여기 한, 이게 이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큰 그림에서 한 중심값 정도에서 다시 반등을 주고요. 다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장대 음봉 상한가 꽂은 날 거래량 조금 터졌고, 예, 여기 갭으로 위로 올랐다가 다시 뺐다가 다시 매집봉 띄우는 형식으로 해서 또 다시, 예, 상한가 조금 찍었다가 터치했다가 다시 밀리는 모습.
도시, 보실 수 있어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다시 또 주가를 올렸다가 최근에는 거래량 없이 주가가 쭉 빠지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나서 웃긴 게 거래량이 없어요. 없는데 주가가 지 맘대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도 보실 수 있거든요. 저는 이거는 예, 세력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여기서 물량 장악을 조금 해놓고 예, 개미 털기 위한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핀, 좋은 핑계는 증시가 밀렸기 때문에 같이 밀렸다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죠. 예, 왜냐면 얘네 입장에서는 빼는 게 더 좋으니까요. 그래서 증시를 이렇게 밀었다가 지금 주가를 밀었다가 다시 반등을 주고 있는데 요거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이게 너무 좀 이런 거예요. 여기 위에가 이렇게 지금 네, 주가가 이 위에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주가가 만약에 여기 천사백팔십 원을 뚫으려고 하면 이 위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집봉의 형태로 나올 수 있겠구나, 예, 라는 생각을 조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장대 양봉을 뚫으면 너무 좋죠. 예, 근데 그렇다기보단 매집봉의 형태를 띌 수 있으니까 여기서 나는 분할 익절을 하는 것을 예, 조금 생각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지지저항선 제가 잠깐 그어놨잖아요. 이런 것들은 조금 체크해 놓으셔야 되고요. 지금 이, 이 종목에 깨지, 깨고 싶어 하지 않은 선을 예, 일단 여기 음봉 그냥 여기를 체크해 놓는다고 하면 여기 한 천백팔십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를 깨고 싶어 하지 않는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원래는 제일 좋은 거는요. 제일 좋은 거는 그냥 거래량 터진 양봉의 시가 잡으시면 되거든요. 예, 여기 밑에 어차피 반등이니까 여기 라인을 안 깨고 싶어 하겠구나. 예, 천이백삼십 원 라인 안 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예, 여기서 뭐 이게 행여 진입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서 완전 칼 손절 잡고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를 꼭 잡으셔야 돼요. 여기 깨지면 빠질 자리가 많으니까요. 왜냐면 얘가 여기서 빠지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라인들까지 쭉쭉 빠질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갭자리도 있기 때문에 갭으로 예, 이렇게 빠진 자리는 이런 데까지 그냥 충분히 빠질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예, 갑자기 지표였다가 동전되는 수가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는 어찌됐든 네, 거래량 터트리고 나서 이 상단에서 박스권을 그리는 상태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요렇게 요만큼의 어떻게 보면 네, 요만큼의 예, 매집권 박스권을 그리고 여기서 지금 주가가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영하고 차하고요. 영하고 차를 길게 빼고 다시 영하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 좀 생각해 볼 때 일단은 요 추세대로 요렇게 움직였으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렇게 추세를 움직일지 아닐지 몰라요. 예. 왜냐면 여기 앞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그 매물대 맞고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조금 생각을 해 놓으셔야 되고요. 예, 이 주가가 계속 올라간다기보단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척 했다가 어, 올라가다가 여기서 매물대 맞고 다시 떨어지는 형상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서 뭐 쌍바닥을 찢을 수 있는 거고요. 아니면 여기서 밀릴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거, 경우의 수를 항상 생각해 놓으셔야 되고요. 증시가 어떤지에 따라도 영향을 받을 것이고 이 종목에 또 어떤 이슈가 있는지도 여-, 분명히 영향을 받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 한번 다 생각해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본인의 매매 포지션이 너무 중요합니다. 네, 꼭 본인의 매매 포지션을 잘 생각해 보시고 나는 어떻게 손절가를 잡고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주가가 횡보를 하면 어떻게 할 것인지, 예, 여기서 더 횡보를 하면 어떻게 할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박스권을 뚫어 올리면 어떻게 할 것인지, 왜 얘가 박스권을 아래로 하방으로 뚫어내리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지, 손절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이 차 매수를 할 것인지 말 것인지, 이런 것들까지도 다 생각해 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네, 잘 한번 대응해 보시길 바랄게요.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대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